깊은 밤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며 벌떡 일어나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구야, 소리를 지르며 다리를 주무르다 보면 통증은 물러가지만 그 밤은 다시 편안하지가 않지요. 어르신들 중엔 흔하게 겪는 일이라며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하며 넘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은 그것은 단순히 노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기운이 막히고 순환이 흐르지 않는다는 몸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박종래 어르신은 올해 72입니다. 크게 아픈 데 없이 늘 건강식단으로 식사하시고 아침이면 가볍게 집안을 쓸고 닦고 저녁이면 식사를 챙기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오셨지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새벽이면 다리에 쥐가 나서 벌떡 일어나게 되셨습니다. 어휴, 종아리가 확 뭉치면서 비명을 질렀다니까. 그날은 왼쪽 종아리가, 며칠 뒤엔 오른쪽 발바닥이 손으로 꾹꾹 눌러가며 주무르다 보면 겨우 풀리는데 그 아린 통증 때문에 아침까지 푹 자지 못하게 되셨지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지. 원래 다들 그런 줄 알았어요. 그렇게 넘기셨지만 이상하게 그날따라 동네 의원에서 진료받으셨던 의사 선생님이 혹시 자다가 쥐가 자주 나세요? 예? 예, 그런데 그게요. 원래 다 그렇지 않나요? 그 말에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천천히 저으셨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자다가 자꾸 쥐가 난다는 것은 다리로 가는 피가 잘 흐르지 않거나 몸 안의 기운이 아래로 정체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 자체가 신호입니다. 실제로 박 어르신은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지내셨고 물도 많이 드시지 않았으며 하루 수면 시간도 짧았습니다. 그 생활 속에 순환이라는 흐름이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종아리와 발끝은 우리 몸의 말단으로 이곳에서 쥐가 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피가 흐르지 못하고 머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의학적으로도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는 것은 심하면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저 다리에 쥐가 났다는 말 한마디에도 우리는 몸을 체크해 봐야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심장이나 혈관 건강 문제가 가장 큽니다. 심장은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단순히 다리 근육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근본에는 심장의 기운과 혈액순환의 흐름이 놓여 있기 때문이지요. 심부정맥 혈전증, 말만 들어도 무서운 병이지요. 심장은 온몸에 피를 보내는 펌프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심장의 힘이 약해지면서 핏줄 끝까지 혈액을 밀어주는 힘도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다리는 심장보다 아래에 있고 중력의 영향을 그대로 받기 때문에 심장에서 보낸 피가 발끝까지 잘 도달하지 못하거나 올라오는 피가 정체되면 그 순환의 막힘이 바로 쥐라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지요. 특히 심부전이나 심장이 약해진 상태에 있는 분들 혹은 부정맥이나 관상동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 중에는 다리 저림이나 쥐가 자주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장의 펌프력이 떨어지면 다리까지 피가 잘 안 내려가기도 하고 내려간 피가 다시 올라오지 못해 혈액이 고이게 되는데요. 이때 근육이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면 근육이 수축하며 극심한 통증과 함께 쥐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박말순 어르신은 친구들과 앉아서 나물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부추와 상추, 고사리, 호박잎 등 정리되어 가는 나물과 채소들은 늘 흐뭇하고 든든합니다. 그런데 양반다리로 앉아 나물을 고르던 중 갑자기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확 땡기더니 그대로 굳은 듯 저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내 발바닥까지 얼얼해져 손으로 주물러도 잘 풀리지 않았고 다리 한쪽을 쭉 펴서도 한참을 아파하셨지요. 이것은 단순히 자세 때문만은 아닙니다. 자세는 신호를 만드는 방아쇠일 뿐 그 안에는 이미 여러 가지 원인들이 켜켜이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르신은 밤에도 쥐가 잘 나신답니다. 걷는 시간이 부족했고 물 섭취가 적고 잠이 얕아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던 중 가슴 압박이 올라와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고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때는 그 발저림이 무엇인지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잦은 현상이 바로 심장이 보내는 신호였었는데 모르고 넘겨버렸던 거였어요. 가족들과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시집간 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도 쥐가 잘 나고 손녀도 TV 보다가 엄마 발이 저려. 그래서 주물러 주는데 애기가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는 딸의 말에 깜짝 놀라셔서 그러한 증상이 협심증과 관련이 있으며 시간 내서 병원에 가서 협심증이나 혈관 관련된 검사를 받아보라고 하였고 보험 또한 그쪽 관련해서 알아보라고 이야기하고 나서야 조금은 안심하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인 당뇨병입니다.
당뇨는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는 현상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쥐가 자꾸 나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데요. 사실은 그 쥐가 당뇨병이 시작되었거나 이미 진행 중이라는 신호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뇨병은 피 속에 당분, 포도당이 지나치게 많아지는 병입니다. 문제는 그 당분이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어 혈관과 신경을 손상시킨다는 데 있지요. 특히 손발끝 같은 말단 신경은 혈액 공급이 원활해야 잘 기능하는데 당뇨병이 있으면 그 작은 혈관부터 먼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당뇨병이 오면 발끝이 썩어 잘라내야 된다는 말도 있었지요. 이렇게 손상된 말초신경은 자극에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반대로 제 역할을 하지 못하여 근육이 잘못 수축하게 되면서 쥐처럼 갑작스러운 경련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신경이 무뎌진 경우에는 통증이 심하지 않아도 반복적으로 쥐가 나거나 저림, 화끈거림, 타는 듯한 느낌이 함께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가 오면 소변으로 수분과 전해질이 많이 빠져나가게 되어 몸속의 마그네슘과 칼륨, 칼슘 같은 중요한 전해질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 전해질들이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하는데 꼭 필요한 성분들이라 부족하게 되면 역시 다리의 쥐와 저림, 근육 통증이 나타납니다. 게다가 당뇨로 인해 신장 기능까지 떨어지기 시작하면 앞서 이야기한 전해질 불균형이 더 심해져 쥐가 자주 나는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당뇨는 단순히 혈당 수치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를 무너뜨리는 무서운 병이지요. 세 번째, 전해질 불균형과 신장, 콩팥의 기능 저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 몸은 단지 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물속에는 칼륨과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같은 작고 눈에 안 보이는 전해질들이 꼭 맞춰진 농도로 녹아 있습니다. 이 전해질들이 바로 근육을 수축하고 이완시키는 힘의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몸속 여러 기능들이 서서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음식을 덜 먹게 되거나 이뇨제, 혈압약, 당뇨약 등을 오래 복용하면서 이 중요한 전해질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 결과 다리 근육이 자극에 민감해지고 아무 때나 경련을 일으키며 쥐가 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지요. 특히 칼륨이 부족하면 다리 근육이 뭉치고 마그네슘이 모자라면 신경이 과하게 흥분하여 자다가 발끝이 확 땡기며 깜짝 놀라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피곤의 문제가 아니라 몸속 미세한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이와 함께 꼭 함께 기억하셔야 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신장 기능 저하입니다. 신장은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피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필요한 전해질은 다시 흡수하고 쓸모없는 것들은 소변으로 내보내지요. 그런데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 몸속 전해질 농도가 어지럽혀지게 되고 특히 칼륨 수치가 높거나 낮아지는 현상이 반복됩니다. 이때도 똑같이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밤에 자주 소변을 보기 위해 깨는 경우가 많고 이런 수면의 질 저하도 역시 건강 문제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리 저림이 심하고 자주 발생하여 심장 검사를 하셨는데 크게 이상이 없다 하시면 피 한 방울로 알 수 있는 신장 기능 검사, 전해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이 쥐내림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물을 자주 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몸속은 피가 곧 물이고 물이 있어야 흐릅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피가 끈적해지고 혈액이 다리 끝까지 원활히 돌지 않아 저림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큰 컵 한 잔이 부담되시면 종이컵 정도로 자주 나눠 마셔보세요. 따뜻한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도 좋습니다. 둘째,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시면 좋습니다. 족욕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도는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쥐가 나는 것은 대부분 피로나 혈액순환 때문입니다. 특히 다리 쪽은 낮 동안 계속 써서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기온이 내려가면서 근육이 쉽게 굳습니다. 그 결과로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고 통증이 생기는 것이지요. 이럴 때 족욕은 큰 도움이 됩니다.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면 굳은 근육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막혔던 혈관도 서서히 열리고 혈액이 다시 잘 돌기 시작하죠. 그러면 다리의 통증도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뿐만 아니라 족욕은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듭니다. 발이 따뜻해지면 몸 전체가 따뜻해지고 긴장했던 신경도 이완됩니다. 잠 못 드는 밤, 다리에 쥐가 나서 괴로운 밤, 그럴 때 따뜻한 물 한 그릇에 발을 담그는 순간 몸도 쉬어갑니다. 하루의 고단함을 조용히 녹여주는 따뜻한 족욕, 그 작은 의식이 깊은 잠과 편안한 아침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셋째, 발끝 운동을 하루 1분씩만 해보세요. 앉아 계실 때 발끝을 살짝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천천히 10번 쉬고 다시 10번 반복해 보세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용해 다리에 몰린 혈액을 위로 밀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벽 짚고 까치발 들기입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시기 전 싱크대 앞에 서서 벽이나 조리대를 살짝 짚고 까치발을 들어 올렸다가 내리기를 반복해 보세요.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고 다리에 쌓인 피로를 덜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잘 때 발을 약간 높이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다음 무릎 아래에서부터 발목, 발가락 끝까지 천천히 쓸어내리듯 문질러 주면서 다리 마사지를 하시고 베개를 낮추고 다리는 살짝 올려 기운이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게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체된 피를 몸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혈이 순환하고 기가 돌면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지요. 밤에 쥐가 나는 것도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심한 쥐가 자주 날 땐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전해질 불균형, 혈당 수치 등 내 몸에 어디가 망가졌는지를 알려주는 지표가 되어줍니다. 밤에 자꾸 쥐가 난다면 그것은 단지 종아리가 아니라 몸 전체의 흐름이 삐걱대고 있다는 무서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조용히 발끝을 주물러 보세요. 혈액순환이 막히면 몸 전체가 흔들립니다. 매일 밤 발을 따뜻한 물에 담가 보세요. 처음엔 귀찮았지만 이상하게도 족욕을 하고 난 날은 다리에 쥐가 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엔 조심스레 종아리 들기 운동도 따라 하시고 틈틈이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며 몸속에 혈액이 움직이도록 하셨지요. 희한하게 그거 조금 했을 뿐인데 그날 밤은 쥐가 안 났어요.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잤다니까요. 어르신의 목소리는 그날 참 밝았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겪는 자다가 쥐나는 그 순간, 그것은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다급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생활하다가 혹은 잠을 자다가 쥐가 났을 때는 너무 놀라지 마시고 응급처치 4단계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몸을 다독이듯 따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쥐를 풀어주는 4단계 응급처치법. 1단계 발끝을 잡고 숨을 가다듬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면 대부분 발끝이 안쪽으로 오므라들며 종아리가 뒤틀리듯 아픕니다. 이럴 땐 무릎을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동작만으로도 단단히 뭉친 근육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2단계 엄지발가락 위아래 부분과 발등 위쪽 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꾹꾹 눌러봅니다. 이곳을 누르면 신기하게도 딱딱하게 굳은 종아리 근육이 스르르 풀리게 되며 통증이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3단계 발뒤꿈치 위쪽 푹 들어간 부분을 여기를 천천히 엄지와 검지로 잡고 주물러 줍니다. 4단계 무릎 앞쪽 푹 들어간 부분과 뒤속 들어간 부분인 오금에서부터 손가락 두 마디 아래 정도를 꾹 눌러 마무리합니다. 이곳을 풀어주면 다리 전체가 가볍게 느껴집니다. 쥐가 나는 순간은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힘듭니다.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손끝으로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내 몸에 막혔던 혈자리가 풀리며 피가 도는 것입니다. 몸의 건강은 작은 습관 하나로 바뀝니다. 단 1분의 움직임과 따뜻한 한 컵의 물, 그것이 건강의 문을 열고 내일의 걱정을 막아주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올바른 건강정보 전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